One, two, three, four.
I am not a raincoat here to keep you warm. Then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지금 배경이 굉장히 낯설죠? 제가 지금 십삼 년 지기 친구랑 처음으로 호캉스를 왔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친구랑 놀고 자기 전에 스킨케어를 하려고 하는데 그냥 하기 아까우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아무래도 마스크 착용이 장기화되고 있고 그리고 게다가 요즘에 갑자기 날씨가 확 쌀쌀해졌잖아요. 이제 날씨가 급변하면서 진정템 추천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정착해서 쓰고 있는 진정템 추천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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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메디큐브 슈퍼시카 라인이에요. 광고이긴 하지만 제가 진짜 메디큐브의 다양한 제품들을 진짜 꼼꼼히 테스트를 해보고 제가 직접 고른 아이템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리기도 했고 실제로 어, 공병을 본 제품들입니다. 특히 이제 제가 남자친구랑 테스트를 같이 진행을 했는데 제 남자친구가 이 슈퍼시카 라인의 효과를 정말 톡톡히 봤거든요. 다음에는 요거 메디큐브 슈퍼시카앰플 발라줄게. 메디큐브 앰플을 요즘에 내 남자친구랑 같이 테스트를 해보고 있거든? 내 남자친구가 내가 피부과까지 보내줬었는데 또 피부가 이제 등등 뒤집어지려고 하는 거야. 피부과를 보내는 의미가 없어. 그러면 이거 시카 라인 한번 써봐 이러고 이 시카 라인만 쓰게 했거든? 근데 진짜 많이 좋아졌어. 남자친구 피부가 저보다 더 예민해요. 진짜 조금만 자극이 있어도 쉽게 달아오르고 붉어지고 따갑다 그러고 그러는 피부인데 이 제품은 따가운 거 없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남성분들은 면도하면서 여기에 자극을 많이 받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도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이게 육안으로 그냥 눈으로만 봐도 피부가 쓰기 전과 후 이게 차이가 많이 있어서 좀 놀랍습니다. 오늘 이제 호캉스를 같이 온 친구도 피부가 진짜 예민하고 잘 뒤집어지는 친구거든요. 제가 이거 한번 써보라고 이 라인 전체를 선물로 보내줬어요. 내돈내산으로. 근데 진짜 잘 쓰고 있다고 친구도 오늘 이거 챙겨왔더라고요. 남예! 혹시 이거 어땠는지 얘기해줄 수 있어? 너 뭐가 제일 좋았어, 이거 중에?
음, 앰플.
앰플? 어떤 점이 좋았어?
앰플이 제일 좋았고, 그냥 일단 나는 막 지성 피부면서 속건조잖아.
응. 응.
그래가지고 좀 번들거리거나 약간 좀 답답한 느낌을 되게 싫어하는데 엄청 가볍고 가벼우면서 안에까지 좀 촉촉해지는 느낌이 좋아서 앰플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 크림도 끈적끈적거리거나 꾸덕한 크림들 되게 많잖아.
음, 음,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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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런 이거 엄청 되게 가벼우면서 이것도 엄청 보습도 잘 되고 그래가지고 크림도 가벼 가벼운 게 진짜 좋은 거야.
어. 응.
좋은 것 같았어.
일단은 제가 지금 씻고 나와서 주저리 주저리 떠드느라고 스킨케어를 못해서 얼굴이 지금 찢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스킨케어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토너부터 사용을 해줄게요. 메디큐브 슈퍼시카토너. 이거를 일단은 화장솜에 이렇게 적셔서 피부결 방향대로 좀 닦아줄게요. 이게 이 라인에 패드도 나오고 뽑아 쓰는 팩도 나왔거든요. 근데 그 제품들도 분명 좋지만 저는 이 토너가 어, 때에 따라서 좀 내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닦토로 쓸 수도 있고 스킨팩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흡토로 쓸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좀 활용도가 좋아서 토너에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이렇게 외관으로만 봐도 되게 찰방찰방한 물 제형이에요. 그래서 끈적이지 않고 그냥 바르면 바르는 대로 피부에 싹싹 스며들어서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게 진정 라인이니까 자극적이지 않아가지고 요즘 저의 데일리 토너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좀 피부결 방향대로 닦아줬고요. 저는 스킨팩을 좀 해줄 거예요. 피부가 조금 가렵다거나 따갑다거나 할 때는 요즘에는 이걸로 스킨팩을 해주거든요. 저의 약간 긴급 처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듬뿍 절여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렇게 붙여줄게요. 아시는 분들은 이제 다들 이미 잘 아시겠지만 시카 성분이 진정에 진짜 좋잖아요. 근데 메디큐브 시카 토너에는 시카뿐만 아니라 이제 어성초 성분까지 함유가 돼 있어서 약간 진짜 말 그대로 슈퍼 시카, <laughs> 진짜 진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토너는 이 주만 사용을 해줘도 진짜 이런 요철 같은 거를 싹 잡아줄 수가 있어요. 피부가 저처럼 좀 많이 예민하고 환절기 때마다 뒤집어지고 좀 유난히 따갑고 그렇다 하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스킨팩을 얹어주시면 아주 좋아요. 이렇게 붙여주고 이제 이 솜이 좀 말라갈 때쯤 그냥 바로 떼버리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이렇게 토너를 좀 들이부어서 시카의 얼굴을 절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은 아무래도 수분감도 더 채워지고 진정도 조금 더 빨리 되는 느낌이에요. 무엇보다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진정이 되니까 붉은기가 많이 가라앉잖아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저 친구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친구인데 처음으로 이렇게 호캉스를 왔어요. 근데 주말이라 그런지 체크인 하는데도 대기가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호캉스 자체가 처음이라서 어, 호텔 체크인 이렇게 오래 걸리는구나 라는 거를 오늘 몸소 느꼈습니다.
사실 뭐 친구들하고 놀러 가면은 호텔보다는 뭐랄까 펜션이나 에어비앤비 이런 데로 많이 가게 되다 보니까 친구랑 호텔은 처음으로 와봤는데 아주 좋습니다. 왜 사람들이 시그니엘 시그니엘 하는지 알겠어요. 이게 뭐 호텔 시설이 엄청나게 좋다 이런 것보다 이 야경이, 이 view가 진짜 황홀. 그리고 어쨌든 여기에 뭐 롯데몰이랑 그런 게 다 같이 있으니까 그냥 한 큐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족 단위로도 진짜 많이 왔더라고요. 체크인 하면서 보는데 친구랑 온 거는 저랑 제 친구밖에 없었어요. 다 커플, 가족 그렇게 왔더라고요. 이렇게 스킨팩을 좀 떼줄게요, 이제. 솜이 뜨끈뜨끈해졌어. 제 열을 이 화장솜이 먹어가지고 <laughs> 솜이 뜨끈뜨끈해요. 시원해, 촉촉해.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제가 메디큐브 슈퍼시카 라인 중에 가장 애정하는 슈퍼시카앰플 발라줄게요. 아까 제 친구도 이 앰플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했는데 저도 앰플이 제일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제형을 보면 이렇게 살짝 콧물 같은 제형인데 이게 진짜 전혀 무겁지 않고 피부에 쫙쫙 스며드는데 또 수분 보습은 굉장히 잘 채워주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되게 촉촉하고 쫀쫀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보이시죠? 보통 이제 진정에 포커스가 맞춰진 제품들이 수분감, 보습감이 부족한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거는 수분 보습감이 아주 좋아서 바르고 나면은 진짜 피부가 되게 탱글탱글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피부 결까지 좀 잡아주는 느낌? 근데 그게 막 무겁고 찐득거리는 그런 쫀쫀함이 아니라 그냥 진짜 하, 이걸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하지? 그 청포도 젤리 아시죠? 그 과일 젤리 약간 그런 재질이에요. <laughs> 이 앰플 안에 시카 성분은 물론이고 티트리까지 들어있대요. 거기에다가 유수분 밸런스 강화 성분인 ectoin까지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진정해주기에도 좋고 요철 케어 해주기에도 좋고 이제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기에도 아주 좋은 거죠. 제형 보이시죠? 이게 전혀 막 찐득거리고 무거운 그런 제형이 아니에요. 사실 제가 이거를 한 팔월 달쯤부터 테스트를 시작을 해가지고 날이 쌀쌀해지면 좀 이걸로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오히려 이게 무겁지 않아서 차곡차곡 레이어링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부 타입 막론하고 계절 막론하고 좀 사계절 내내 모든 피부 타입 좀 두루두루 쓰기 좋을 만한 그런 앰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딱 수분 진정 앰플이다 보니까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전혀 안 밀려요.
이렇게 앰플만 발라줬는데도 뭔가 되게 이렇게 물찬 피부 느낌? 어쨌든 이렇게 앰플까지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 크림 발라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이것도 메디큐브 슈퍼시카 크림이고요. 이게 기존에 슈퍼시카 워터인 크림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다가 세라마이드 성분까지 더해서 진정은 물론이고 어, 민감성 피부 케어까지 더한 그런 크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제가 한 통 다 쓰고 새 거 깐 거 갖고 온 거거든요. 제형이 보면 이렇게 뭔가 조금 쫀쫀한 연유 같은 젤 타입 크림이에요. 이게 그래서 무겁지 않다 보니까 피부에 흡수가 진짜 잘 되더라고요. 이게 수분이 겉도는 게 아니라 진짜 피부 속까지 꽉꽉 수분을 넣어주는 느낌? 그래서 이게 무겁지 않은 제형인데도 되게 보습을 잘 채워주고 속건조를 잘 잡아줍니다. 이게 앰플이랑 마찬가지로 이것도 전혀 끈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밀림도 없어서 이것도 여러 번 레이어링하기 굉장히 좋은 크림이고요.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전혀 안 밀립니다. 밀릴 일이 없어요. 제 지성 피부인 분들은 한 겹만 레이어링 해주셔도 충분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악건성인 분들은 한 두 번 정도 발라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좀 피부 예민해졌다 싶을 때에는 요거를 밤에는 수면팩처럼 진짜 두툼하게 얹어놓고 자거든요. 그럼 다음날 진짜 바로 가라앉아 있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앰플이랑 궁합이 좋아서 다 바르고 나면 진짜 촉촉하고 쫀쫀하게 물찬 피부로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요. 아까도 앰플 바를 때도 말씀드렸지만 진정 제품이지만 또 이게 보습감까지 채워줘서 바르고 나면은 이렇게 쫀쫀하게 촉촉 쫀쫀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게 제가 계속 쫀쫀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쫀쫀하다고 해서 왠지 베이스 메이크업이 밀리지는 않을까? 좀 우려를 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밀리지 않고요. 오히려 메이크업을 이렇게 좀 찰떡같이 자석같이 잡아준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샵에서는 오히려 무거운 제형의 앰플이나 크림을 안 바른다고 했잖아요. 진짜 샵에서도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제형입니다. 자, 이렇게 크림까지 발라주면 끝! 오늘 영상 메디큐브랑 함께하는 광고 영상이지만 그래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말 라인별로 테스트를 다 해보고 제가 직접 고른 제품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제가 추천해드린 제품들이 잘 맞으셨던 분들은 분명 잘 맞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